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음, 오늘도 배틀그라운드용 피씨를 조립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는 이제 칠 세대 씨피유도 물론 지금 이제 저렴하게 잘 나오고 있지만, 이제 팔 세대 씨피유를 이제 주력으로, 주력으로 저희도 이제 판매를 하려고 지금 준비, 이제, 이제부터 이제 팔 세대 씨피유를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커, 그러니까 팔 세대로 지금 하려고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에이치 삼백십이라는 보드가 이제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네, 보시면 에이치 삼백십 엠 디에스 투 브이라고 그래가지고 기가바이트 거로 제가 이제 해서 이제 납품을 이제 주력으로 할, 주력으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 원래는 이제 엠에스아이 거를 제가 이제 원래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가격은 비슷해요, 요거랑. 근데 엠에스아이가 조금 더 이제 phase 전원, 이것도 잠깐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제 에이치 삼백십, 네, 요건 이제 보드, 기가바이트 보드가 다 그렇지만 요렇게 돼 있고, phase 전원부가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오 phase짜리 요렇게 되어 있고, 램은 이제 투, 슬롯이 이제 두 개 들어가게 돼 있고, 보조 전원은 사 핀 요렇게 네 개, 그리고 전원, 그리고 요쪽에도 사타선, 사타가 꽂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있고, 요거는 뭐지? 아, 어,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아, 이거는 저거 뭐야, 그 번개나 이런 거 치면, 아, 이게 일 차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그런, 그런 건가 보네요. 아, 아, clear 씨모스? Clear 씨모스? 뭐가 이게 열 수가 있나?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글쎄, 아무튼 기존의 에이치 일이공 보드보다는 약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디자인, Designed in Taipei, 대만에서 제조를 했고, 음, 아무튼 요걸로 해서 조립을 하려고 하고요. 일단은 간단하게 제가 이제 그 씨피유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아이 파이브 팔천사백, 이제 아이 파이브 이게 이제 칠천사백이랑 거의 비슷한 라인업이긴 한데, 이제 아이 파이브 팔 세대부터는 요게 이제 그 일반적인 쿼드 코어가 아니라 이제 hexa core로 나오기 때문에, 음, 실제로 성능은 뭐 아이 세븐 뭐 칠천칠백하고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굉장히 지금 이제 Z 음, 비싼 보드 제트 삼칠공이나 이런 보드가 아니고 이런 걸로 이제 저렴한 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요 이제 팔 세대 씨피유로 주력으로 해서 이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 아이 파이브 팔천사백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네, 보드는 기가바이트 에이치 삼일공 디에스 투 브이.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이제 엠에스아이 거가 이제 조금 가격대 성능비로 봤을 때는 가격은 이제 기가바이트나 엠에스아이는 똑같은데, 뭐 요런 쉴드나 요런 부분도 엠에스아이가 조금 더 이제 좀 잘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phase도 그거는 이제 전원부 phase가 초크가 이게 여섯 개더라고요. 이건 기가바이트 거는 다섯 개인데, 근데 지금 엠에스아이 거가 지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벌써 다 품절이 됐어요. 좀 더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기가바이트 걸로 했, 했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쿨러는 요걸로 벌크이기 때문에 쿨러가 따로 없어서 요거, 요거 퓨리 삼백 퓨리, 어, 어, 이거 딥쿨 제품이고, 요거 쿨러는 요거로 들어갈 거고, 에스에스디는 백이십 기가짜리 들어갈 거고, 어, 파워는 오백 와트 정격 페트라 거, 그리고 하드는 요거 일 테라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어, 게이노드 거 일공육공 삼 기가 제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것도 당연히 저희는 이제 미개봉 제품만 판매를 하고 있고, 음, 그 다음에 박스, 저기 뭐야, 케이스, 케이스는 요걸로 이제 엠케이 투, 티에이치 쓰리, 그리고 뭐 모니터도 같이 주문을 해주셨는데, 요거 큐닉스 거 일사사 헤르츠 이십칠 인치 슬림 앤 제로, 이거 무결점으로 이십칠 인치, 예, 큐엑스 이칠공사 일사사 요걸로 주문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가적으로 뭐 이렇게 뭐, 뭐 마우스, 예, 장패드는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기로 했고, 뭐 이런 거 기계식 키보드, 예, 뭐 필수죠. 그리고 뭐 헤드셋까지 해가지고, 어, 헤드셋 요거까지 해서 조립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팔 세대 조립은 이제 저도 뭐 예전에 몇 번 해봤지만 요 에이치 삼일공 보드로는 처음이니까 한번 천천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